요즘 할 게임이 없어서 뒤적뒤적 하다가 아틀라스를 제대로 한번 해보기로 했다. 다시 한번 해보니 생각보다 재밌었다. 하지만 이 게임은 비주류 게임이었다. 생각보다 한국 사람이 없다. 그래도 나는 혼자서 끝까지 해보기로 했다. 서버는 공식 PV로 정했다. 아틀라스에서 가장 큰 배 갤리온을 만들기 위해 수많은 해적선과의 전투, 모험으로 하나씩 하나씩 성장해 갈 것이다. 혼자서는 힘든 도전이지만 열심히 노력하여 끝까지 가보려고 한다. 남자들의 로망 해양 시뮬레이션 게임 아틀라스. 이 넓은 바다 마지막 목표 크라켄을 잡기 위해서 나는 오늘도 달린다. 자, 아틀라스를 시작했고 이제 집터를 찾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자 따라온다, 사자. 아씨. 우와, 도망가자, 도망가자. 살려주세요, 사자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디 가지 올라나? 와, 가는 데마다 집이 다 있네. 아, 맞다. 저번에 농가 만든 데 있었는데 거기 한번 가봐야겠다. 저번에 제가 만들어 놓은 농가가 있는데 길드가 없어지는 바람에 지금 농가가 빈 소유주가 되어서 저게 시간이 다 되면 나중에 제가 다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위에 다른 사람이 먹지 못하도록 토대를 다 설치해 놓겠습니다. 오케이, 다 설치했고 기본 베이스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이제 동물들을 꼬시기 위한 재료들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로는 활이랑 그 다음에 화살 100개, 올가미 한 30개 정도랑 큰 표지판 6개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재료는 다 준비됐고 이제 taming 해러 가보겠습니다. 되도록이면 이제 베이스 가까운 데로 끌고 와서 포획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니가 나를 따라 온나. 아씨, 겁나 아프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아, 올가미를 던져주고. 오케이, 가두리 양식. 하나, 둘, 넷. 바로 뒤로 가서 자, 빌베리 먹어. 한 번 더 먹어. 계속 먹어. 오케이, 닭꼬치 간다. 아, 먹어. 아씨, 아이 사자 새끼. 아, 죽였다, 씨. 다 꼬셨는데. 아, 짜증나 죽겠네 진짜, 씨. 아, 다 꼬셨는데, 씨. 내가 니를 꼬시고 만다, 씨. 딱 두고 봐라, 씨. 오케이, 열로 들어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가뒀고. 일단 시체부터 찾고 아이템 옮기고 아이템 착용하고 그 다음에 고기 옮기고 꼬시러 간다. 한 대요, 두 대요. 쭉 점프 점프 볼라 가라. 오케이, 가두리 양식 들어간다. 이놈의 새끼, 니는 도가니 지다. 여기 하나. 혹시 모르니까 작은 표지판도 설치하고 준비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제 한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뒤에서 고기 먹여주고. 오케이, 성공. 네 이름은 쪼꼬.
자, 안장도 한번 채워주고 옆에 사자 한 마리가 더 있었는데 그것도 한번 tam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가두리 양식을 해서 tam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이름은 요미. 어디 가노 임마 이거. 야, 어디 가노? 야. 아마 행동명령이 공격적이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중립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사자도 두 마리 taming했고 이제 기본 베이스 꾸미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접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날 접속했고 기본 배 슬루프를 만들어서 더 좋은 배를 만들기 위해 보물지도와 골드를 파밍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물지도도 어느 정도 모았고 이제 골드 파밍 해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저기 빨간 기둥 진고마 가자. 비켜라, 보물 캐야 된다. 비키라고, 비키라고, 비키라고. 오케이, 저주받은 해골. 내 보물, 내 보물, 내 보물, 내 나라. 비켜라.
삽 착용하고, 오케이, 땅을 파자. 많이 나오라. 헛. 169골드. 오케이. 오케이, 65골드. 오케이, 112골드. 하루 노가다한 결과 5000골드를 드디어 모았습니다. 한 단계 위에 배 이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